혈관도 다이어트가 필요하다. 침묵의 살인자, 살찐 혈관 증후군. 살찐 혈관이 불러오는 치명적인 결과부터 날씬한 혈관 만드는 방법까지 혈관 해독의 모든 것을 알려줄 몸신 주치 한방내과 전문의 한동하 한의사.
아, 예.
안녕하세요.
빨간 지팡이를 들고 나오셨어요. <laughs> 좀 색다른 분위기신데 먼저 인사 주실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한방내과 전문의 한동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 주제가 이제 혈관인데요.
네네네.
예, 어떤 내용을 저희가 알게 될까요?
아, 이제 실제로 이제, 이제 혈관이 주제인데 한의사가 왜 나왔을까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실제로 이제 동의보감과 같은 한의서에 보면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혈관은 혈액의 창고이자 동시에 혈액과 기가 기보다 우선한다. 또 한쪽 팔이 부러지거나 한쪽 눈이 실명이 되는 것은 생명에 지장이 없지만 혈관에 문제가 있으면 생명에 지장이 있으니 정말 주의를 기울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혈관은 굉장히 중요하게 인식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들고 나오신 게 빨간 지팡이인데
아, 네네. 네.
다리 아프신가?
그 마술 마술사들이 들고
이거 어떤 의미로 저걸 들고
예.
시, 들고
나오셨을까?
아, 그래요? 한번 만져보실까요?
계신 거 아니에요?
저기
아, 제가요?
네네.
없어져.
어, 어디 그냥 만져요.
네네, 만져보세요.
예, 여기는 딱딱하고요.
물, 물렁물렁한 거예요?
예.
그래요. 아, 살찐 혈관 증후군은 이렇게 아, 딱딱하고 이렇게
아.
아.
경직되고 굳어있는 느낌하고 비슷합니다.
음.
그런데 혈관은 원래 탄력이 있고 날씬해야 정상이죠.
음.
그런데 노폐물이나 또 이렇게 혈당치, 또 이렇게 독소, 기름이 쌓이게 되면 혈관이 이렇게 이 지팡이처럼 딱딱하게 굳게 됩니다. 음. 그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딱딱하고 단단하게 살찐 혈관을 탄력 있고, 탄력 있고, 탄력 있고.
음. 네. 어머, 어머, 어머.
어, 대박.
와, 날씬해졌어요.
어머.
네.
날씬해졌어.
어,
부드러워지고.
아, 아까는 플라스틱 같은
마술사가 오셨네.
네.
거였는데 이렇게 부드러운 운동화 끈이 나왔어요.
오늘 채널 고정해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